자, 지금 열 시 오십칠 분. 저쪽에 지금 이제 보국문, 바로 보국문 앞입니다. 보국문 앞에서 이렇게 지금 이제 충용문 쪽으로 가는 길인데요. 에, 보국문은 이제 마치 치처럼 이렇게 톡 튀어나온, 에, 그런 구조가 아닌가 싶고, 에, 여기 충용문 요 일대부터 이제 이렇게 그 산성이 이제 이렇게 형성되는, 환형으로 형성되는 것이 아닌가 싶습니다. 자, 아, 벌써 보국문에 누구 와 계시네. 사진에 봤던 게 저건가, 저건 같기도 하고, 글쎄 저건 같기도 하고 잘 모르겠네요. <laughs> 그러니까 이게 구조가 이제 이게 마치 이제 성으로 들어가는 듯한 그런 구조거든요, 모양이. 그래서 이제 그 충용문, 그렇지 않습니까? 예, 그러니까 여기는 이제 접근하는 통로고, 진짜 성은 이제 여기서부터 이렇게 이제 쭉 둘러서 이렇게 있는 것이 아닌가, 예, 그런 느낌을 주기도 합니다. 호남 창의 회맹소 전투지 금성산성. 그러니까 이게 동학, 동학이죠, 동학. 아이고, 자, 보겠습니다. 국가보훈처 지정 현충시설. 천구백팔 년 호남 창의 회맹소 본진이 일본군의 기습을 받아 전투를 치른 것이다. 아, 이건 동학이 아니고 그냥 의병활동 그거구나. 기사면이 대장이었다. 의병, 의병 삼십여 명이 전사하고 다수가 부상당했다. 기사면은 인근에 몸을 숨겼으나 붙잡혔다. 임진왜란 때도 의병활동의 거점이었고 천팔백구십사 년
옛날에 평사에서 이렇게 갔다가 이렇게 가서 이렇게 해서 강천사로 강천사로 갔다가 강천사 다시 내려와.
옆에 낮은 길 같잖아. 내서.
강천사
아나, 요 주차장 요거 조금 왔다는 거.
빨리
더 올라갈 게 더 있어.
그 이러고 와니, 이러고 와. 요, 이러고 왔냐. 요거밖에 안 왔다.
올라오자.
그럼 오늘 하루가 다 가겠는데.
아, 이제 지금.
여기서 강천사
금성산성 전체 성곽 길이는 칠 점 삼사오 미터.
야,
사적 삼백오십삼 호. 충용문에서 보국사 터로에서 서문지로 가는 방법이 있고, 예, 주차장에서 보국문, 충용문 이렇게 이제 왔고요. 이 킬로미터. 예. 예, 충용문에서 동문지까지 일 킬로미터, 북문지까지 일 점 육, 서문지까지 영 점 육, 철마봉까지 일 점 이, 남문지까지, 남문지까지, 남문지가 어디야? 서문지, 서문지, 철마봉. 어쨌든 충용문이니까 여기가, 예, 이, 삼 점 이, 사 점 이, 사 점 팔, 오 점 팔, 육 점 이 킬로미터. 예, 그리고 뭐 여기 충용문이고, 뭐 그렇게 제가 지금 시간이 많지는 않지만 한번 최선을 다해서 한번, 예, 걸어가 보겠습니다. 예, 가봐야죠 뭐. 여기까지 왔는데. 여기는 보국사 터, 예, 비석크, 금성산성, 예, 정을 지나면 추정한다. 산성길, 보국사 터. 아니, 처음부터 이렇게 길이 헤매게 하면 어떡해. 예? 처음부터 이렇게 길을 헤매게 하면 어떡하냐고. 저 동문지로 와야 되는데, 동문지, 동자암. 여기 지금, 예, 가다 보면 길이 있겠죠. 예, 일단 이제 열심히 한번 가보겠습니다.